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조선 최고의 천재라 불리는 인물, 율곡 이이야. 그런데 율곡 이이, 단순히 성리학 공부만 한 유학자라고 생각했다면 오산이야. 이 사람, 정치부터 군사, 교육, 경제개혁까지 손 안 댄 데가 없었던 말 그대로 올인원 천재였지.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건 그가 그저 조용히 글만 읽던 유생이 아니라 엄청난 반골 기질과 현실 감각을 지닌 실용주의자였다는 점이야. 자, 지금부터 그런 율곡 이이의 진짜 모습을 한번 파헤쳐보자. 8번 과거에 급제한 천재. 우선 율곡 이이는 우리나라 역사상 유일하게 과거 시험을 8번이나 전부 장원급제한 사람으로 유명해. 장원급제가 뭐냐면 시험에서 1등 한 거거든. 그런데 한 번도 아니고 무려 8번을? 그것도 조선의 최고 난이도 시험을? 심지어 첫 급제는 13살. 그때 시험관들도 이거 누가 대신 써준 거 아니야 라고 의심했을 정도였어. 근데 글의 깊이나 구성, 표현력에서 딱 봐도 대단하다는 걸 알 수밖에 없었다고 해. 그 이후로도 볼 때마다 장원 또 장원. 이쯤 되면 사람이 맞긴 한 거야 싶지. 벼슬길보다 산속이 더 좋았던 이이. 그런데 이렇게 똑똑한 사람이 정치를 하겠다고 곧장 달려가지 않았다는 게 더 놀라워. 20대에 이미 스카우트 제의가 엄청났는데도 그는 뿌리쳤어. 왜냐? 그 당시 조정이 너무 썩어 있었거든. 어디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데가 없었고 당파 싸움에 휘말리기 딱 좋은 분위기였지. 그래서 이이는 강원도 오대산으로 들어가 자연 속에서 자급자족하며 책 읽고 사색하고 자연과 함께 살았어. 산속에 은거했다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지. 그 생활이 무려 9년이나 됐어. 요즘으로 치면 엘리트가 대기업 다 거절하고 산골에 들어가 농사짓고 명상하는 느낌? 개혁 정치의 상징, 10만 양병설. 율곡 이이를 말하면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게 바로 이거야. 10만 양병설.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무려 10년 전. 이이는 지금 일본이 심상치 않다. 우리 군사 10만을 미리 키워야 한다고 주장했어. 조선은 그 당시에 평화 분위기에 젖어 있었고 군대 상태도 엉망이었거든. 근데 이이는 정확하게 일본의 군사력을 간파하고 대규모 전쟁 가능성을 예측한 거지. 하지만 조정은 무시했어. 돈이 없다는 핑계로. 결과는 어땠을까? 1592년 임진왜란 발발. 한양은 순식간에 함락되고 왕은 도망치고. 이이 말대로 미리 대비만 했어도 역사가 달라졌을지도 몰라. 현실주의자였던 유학자 율곡 이이의 철학은 단순히 책상머리에서 나오는 이론이 아니었어. 성리학을 바탕으로 하긴 했지만 그걸 현실에 적용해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지. 예를 들어 백성들이 굶고 있으면 경제 개혁을 주장하고 군대가 약하면 군사력 강화를 외쳤어. 게다가 공무원 시스템 개혁, 지방행정 개편, 교육 시스템 정비 등등 정말 온갖 분야에 손을 댔는데 그 이유는 간단해. 나라가 잘 돌아가려면 이 모든 게 유기적으로 움직여야 한다는 생각 때문이었어. 심지어 조정회의 시간에 신하들이 정치 싸움만 하고 있으면 쓸데없는 말 그만하고 당장 백성부터 살립샤. 이렇게 직설적으로 말했대. 지금 기준으로 보면 굉장히 깨어있는 사람이었지. 선생님도 울고 간 초등학생 시절. 이이의 어린 시절 일화도 흥미로운 게 많아. 한 번은 어린 이이가 글을 읽다가 문장 하나를 며칠 동안 곱씹고 또 곱씹고 있었대. 선생님이 왜 거기서 멈춰 있냐고 물으니까 이 문장의 뜻이 마음에 걸려서 아직 다 소화가 안 됐습니다. 라고 대답했대. 그걸 본 선생님은 그냥 감탄밖에 안 나왔다고 해. 그 나이에 그렇게 깊이 있는 사유를 하다니. 천재는 천재였던 거지. 어머니 신사임당의 영향력. 그리고 율곡 이이를 얘기하면서 신사임당을 빼놓을 수 없지. 신사임당은 단순히 현모양처가 아니었어. 예술가이자 교육자였고 이이에게 엄청난 영향을 끼친 사람이었지. 신사임당은 아들이 5살 때부터 자기 손으로 직접 한문과 논어를 가르쳤어. 책만 가르친 게 아니라 자연을 관찰하게 하고 마음을 다스리는 법까지 알려줬다고 해. 이이가 평생 동안 어머니에게 배운 것이 가장 큰 자산이었다고 말한 것도 그 때문이야. 죽음 이후 더 빛난 인물. 율곡 이이는 비교적 젊은 나이인 48세에 세상을 떠났어. 정치적인 반대파와의 갈등, 병, 외로운 개혁의 길. 이 모든 게 그를 지치게 했지. 그가 죽은 뒤에야 조정은 뒤늦게 그의 정책을 재평가하게 됐어. 그리고 그제서야 아, 우리가 천재 한 명을 너무 일찍 보냈구나라는 후회를 하게 된 거지. 그의 유고는 제자들에 의해 정리돼서 율곡전서라는 책으로 남게 되고 후대 유학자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주게 돼. 조선 후기 실학자들이 이이를 거의 신처럼 모셨을 정도니까. 지폐 속 인물이 된 이유. 지금 우리나라 5천 원권 지폐에 율곡 이이가 그려져 있는 것도 단순히 똑똑해서가 아니라 그의 현실 개혁 철학, 백성을 위한 정치, 실천 중심의 학문, 그리고 조선 최고의 교육자라는 점이 인정받았기 때문이야. 정리하자면 율곡 이이는 단순히 유학자나 천재 소년이 아니었어. 그는 조선을 바꾸고 싶었던 진짜 개혁가였고 누구보다 백성을 생각한 정치가였지. 그리고 그를 키운 건 단순한 천재성이 아니라 어머니 신사임당의 교육, 자신의 끊임없는 고민, 그리고 무너져가는 조선을 향한 뜨거운 책임감이었어. 앞으로 5천 원짜리 지폐를 볼 때마다 그냥 아, 옛날 학자구나 하고 넘기지 말고 이 사람 하나가 조선을 바꾸려고 얼마나 싸웠는지 그 배경까지 한번 떠올려보면 좋겠어.